안녕하세요. 글로벌 ETFTV입니다. 2024년 8월 27일 아침 9시 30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8월 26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오늘 나스닥 쪽에 매물이 나오네요. 다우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돌파를 했습니다. 오늘 나스닥 조정 속에서도 1등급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미국의 제약기업, 헬스케어, 기초소재, 산업재, 클라우드, 유럽 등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들 1등급 6개 종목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특별한 뉴스는 없습니다. 다만 다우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다우지수가 41,241로 0.36% 오르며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습니다. 2등급이죠. S&P 500 0.32% 하락, 나스닥은 0.83% 하락입니다. 나스닥은 4등급 하락 추세 매도 신호가 나온 상황입니다. S&P 500 맵으로 가보겠습니다. S&P 500 맵입니다. 나스닥 쪽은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일단은 오늘 가장 선방을 보인 미국의 제약기업부터 봐보겠습니다. PILL 미국 제약기업 3배 레벨입니다. 2.71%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미국 제약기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헬스케어로 가보겠습니다. CURE 미국 헬스케어입니다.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16% 하락했습니다. 헬스케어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기초소재를 봐보겠습니다. UYM 미국 기초소재입니다. 0.73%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미국 기초소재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산업재로 가보겠습니다. DUSL 미국 산업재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68% 하락했습니다. 미국 산업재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나스닥 기술 중에서는 미국의 클라우드가 선방했습니다. CLDL 나스닥 오늘 조정석에서도 클라우드는 오늘 오히려 올랐습니다. 0.93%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미국 클라우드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미국보다는 유럽이 더 강합니다. EURL 유럽 3배 레버리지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78% 하락했습니다. 유럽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2024년 8월 27일 미국 기준 8월 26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고위험 채권이 2등급입니다. 여전히 주가지수는 상승 기조입니다. 하지만 강세장 신호는 아닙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정해 보겠습니다. 고위험 채권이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노란선은 3등급 하단선에 긋겠습니다. 노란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합니다. 노란선 아래로 4등급, 나스닥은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100% 매도. 노란선 위로서 미국 국채도 50% 매도네요. 노란선 위로서 3등급, 여기는 입질 매수. 노란선 위로서 1등급 또는 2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1, 2등급과 미국 고위험 채권이 해당되겠습니다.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클라우드, 미국 제약기업, 미국 헬스케어, 미국 기초소재, 미국 산업재, 유럽은 1등급 대박 패턴 상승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1등급 종목 제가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러셀 2000, 미국 하이베타, 미국 중형주, 미국 미드캡 400, 미국 미드캡 600, 미국 다우 IT 기업, 미국 로봇기업, 미국 전기차, 미국 혁신기업, 미국 임의소비재, 미국 원유가스기업, 미국 금광기업, 미국 바이오, 미국 우라늄 산업, 미국 태양광기업, 미국 운송기업, 미국 소매업, 미국 건설기업, 미국 여행기업, 미국 금융, 미국 부동산, 미국 지역은행, 미국 항공방산기업, 일본, 브라질은 2등급 상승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S&P 500, 미국 소형주는 3등급 중립 50% 매도, 미국 나스닥 100은 100% 매도입니다. 고위험 채권은 2등급, 국채는 3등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오늘 나스닥 쪽이 매물이 나오면서 나스닥 지수가 4등급 하락 추세까지 갔네요. 이것은 아마 내일 정도 발표되는 엔비디아 실적을 앞두고 경계 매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나스닥 조정 속에서도 미국의 제약기업, 헬스케어, 기초소재, 산업재, 클라우드, 유럽 등은 당당히 1등급을 지켰습니다. 다우지수 쪽은 사상 최고치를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나스닥, 엔비디아 좋은 실적으로 다시 대반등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